사진과는 다르게 굉장히 아름답고 이쁘고 그래서 첫눈에 반했다?
처음 보자마자 아, 되게 테디베어 닮으셨다. 약간 곰상이시다 이 생각을 좀 했고요.
다정이의 모습이 너무 아름다워서 오늘은 진짜 꼭 고백을 해야겠다. 잘 부탁한다고 악수를 <laughs> 한번 하고 그때부터 이제 사귀게 되었습니다.
평생 함께 있을 건데 서로 같이 부족한 점을 채우고 노력하면서 잘 지냈으면 좋겠고 또 우리답게 재밌게 즐겁게 살았으면 좋겠어. 항상 고마워.
서로에게 힘을 주고 영감을 줄 수 있는 그런 존재가 될 수 있기를 바라고 앞으로도 잘 부탁해. 사랑해.
저희 앞으로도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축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축하해주셔서 감사합니다.